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주어졌습니다. P가 영에서 이 파이까지 움직인 거리를 에이파이라고 할 때 이거 자, 거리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거리는 우리 과학에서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요. 자, 속력을 구해야겠습니다. 속력을 구하려면 속도를 먼저 구해야 돼요. X방향의 속도 디티분의 디엑스. 자, 이거 미분하면요, 사에 자, 이거 먼저 미분하겠습니다. 코사인 t가 되고요. 코사인 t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 디티분의 디와이는요. 자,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자, 사인 되는데 이도 나오겠죠. 마이너스 이에 사인 이티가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속, 아, 속력이요. 속력은 루트에 자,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 제곱은 십육에 이거 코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이에 사인 t 코사인 t 플러스 사인 제곱 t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더하기 이거 제곱 사의 사인 제곱에 이티. 자, 이게 속력이고요. 속력을, 자, 속력 곱하기 dt 하면 이게 시간입니다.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자, 여기서 우리 코사인 제곱과 사인 제곱 더하면 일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일. 그 다음에 이거를요, 마이너스의 사인 이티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사하고 십육이니까 사로 묶어내서 이 루트 바깥으로 내보낼 거예요. 그럼 일 되고, 이것도 사가 되면서 루트 바깥으로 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의 자, 루트에 이거 먼저 쓸게요. 사인 제곱에 이티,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사 사인 이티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 이거 안쪽 모양이. 근데 이게 완전 제곱식이죠. 사인 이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루트가 있는데, 자, 루트의 제곱은 절대값이죠. 절대값인데 이거 사인 이티랑 이는 이가 더 크죠. 이 마이너스 사인 이티가 됩니다. 다시 써보면 integral, 자, 이는 앞으로 완전히 바깥으로 빼겠습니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 마이너스 사인 이티 디티. 이거 계산만 하면 되겠죠. 자, 적분을 해주면요, 이거 이티 되고요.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이거 플러스 코사인 이티 되고 일 차항의 계수가 역수로 이렇게 나옵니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에 자, 이 파이를 대입해 보면요. 이거 이 파이 되면 사 파이. 그 다음에 이거 이 파이 대입하면은 코사인의 사 파이죠. 코사인 사 파이는 코사인 영하고 같습니다. 주기성에 의해서 일이고요. 이분의 일 곱하니까 이분의 일 되겠네요. 빼기 영을 대입해보면 영 사라지고요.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이거 사라지고 팔 파이가 됩니다. 그럼 이거 a 값이 팔이 되겠죠. 이게 팔 파이니까 a 값 팔이고요. a 제곱 구하라고 했으니까 팔의 제곱 육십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